네, 안녕하세요. 이십일 대 대선주 투자하시는 모든 투자자분들, 또 삼식이랑 같이 함께 해주시는 구독자분들, 디에스 가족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제 하락을 이기고 일자리 정책 위주로 정책주들이 반등하는 시기가 나왔는데요. 자, 오늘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어, 대선 출마 공식 선언을 하면서 따뜻한 봄날을 만들자고 선언을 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의 계좌에도 따뜻한 봄날이 오기를 기원하면서 네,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대선 출마 공식 선언을 본격화한 이재명 민주당 대표, 바로 내일에는 국회에서 대권 도전에 대한 비전 발표와 향후 어떠한 정책을 내세울지 발표하는 일정들이 남아있는데요. 자, 오늘 올라갔던 종목군들 외적으로도 그 기대감을 품고 벌써부터 상승 준비를 하는 종목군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대선주에 좀 변화의 흐름들이 나타났습니다. 기존 세종시, 지역화폐, 일자리, 저출산 종목 외적으로도 어제 트럼프의 상호관세 구십 일 유예가 나왔죠. 그 이유는 사람들이 겁을 먹었기 때문에 내가 유예를 해주겠다라고 발언했는데, 이 소식이 나오자마자 나스닥 차트입니다. 하루에 십이 퍼센트를 그냥 말아 올렸어요. 십오 분 봉상 동향을 보면 트럼프가 관세 유예를 발언하자마자 거의 만 칠천이백오십 포인트에서 만 구천 포인트까지 단번에 지난 하락분을 만회하는 미국 증시의 폭등 장세가 나왔습니다. 이로 인해서 코스피 증시, 코스닥 증시 다 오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면서 매수 사이트가가 팔 개월 만에 걸렸습니다. 지난 하락분을 이겨내는 상승 구간들이 발생됐죠. 증시가 좋으면 정책주들, 대선 정책주들 하락할 것이다 라고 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겠지만, 자, 이렇게 증시가 오르는 와중에서도 자, 내일 바로 이재명 민주당 전 대표의 대선 출마 정책 발표의 일정이 있어서인지 카티스 세종시 이전 정책 수혜주죠. 점상한가를 갔었고요. 어, 계룡건설 장중 십 퍼센트 상승을 했다가 지금 보합 수준에 있고, 대주산업, 자, 그리고 원티드랩 윌비스, 그동안의 일자리 대장주였던 종목군들이 경고를 달았습니다. 경고를 달았기 때문에 경고를 달, 달지 않은 위즈코프가 장중 오 퍼센트부터 상한가까지 추가 급등 구간들도 보였고요. 아침부터 일자리 정책주들 위즈코프의 수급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자, 오늘 소통방에서 이런 부분들을 언급드렸죠. 조정장 쓸어담는 대선 정책, 일자리 수혜주 위즈코프, 조정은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 기존에 갔었던 종목군들에서 순환매 형식으로 이 모든 종목군들이 급등락을 펼치고 있죠. 삼식이도 어제 이재명 관련주들 조정은 기회다, 그리고 조정시 쓸어남는 세력 매집주에 대해서 언급을 드렸었죠. 그때 당시에도 이 모든 정책주들 죄다 하락하는 구간들 나올 때 이번 조정은 첫 상승이 나오고 첫 번째 조정이기 때문에 재차 올라가기 위한 기회가 되는 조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큰 폭으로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제 영상 보시고 같이 시청해주신 분들께서 기회를 외쳐주셨기 때문에 정책주들이 추가 상승을 하기 위한 어제 하락을 이은 반등 구간들을 그렸습니다. 자, 오늘 소통방에서도 지역화폐 관련주들 또다시 어차피 상승할 종목군들이기에 조정장 쓸어 담으시라고 언급을 드렸었죠. 그러한 종목의 유라클, 코나아이, 핑거. 자, 또한 아침부터 세종시 이전 정책 다음 주에 민주당에서 발표를 하기 때문에 위즈코프 대성창투와 같은 이러한 일자리 정책주 외적으로도 세종시 이전 수혜주들을 언급드렸습니다. 바로 내일이 될 수 있겠죠. 조정장이 왔을 때 왜 그 시점이 추가 상승을 하기 위한 기회인지 수익을 내기 위한 기회인지 아신다면 더 저렴하게 자신있게 정책주를 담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중요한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 정책주의 흐름도 변화의 흐름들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공략해야 될 종목군들이 바뀔 수 있다는 것이죠. 바뀌는 종목이 있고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 있는데 오늘 장에서 이러한 소식들이 나왔어요. 팔백조 탄소 포식 기술 대선 여야의 공통 핵심 정책이다. 그러면 탄소 포식 기술을 갖고 있는 종목이 정책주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여야의 공통정책인 탄소 포집 기술 관련주들 삼식이랑 같이 함께하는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슈퍼개미 소통방에서 어떤 종목 드렸습니까? 에어레인을 드렸어요. 만 칠천육백 원. 엘엔지 쪽에 개발을 할 때 탄소가 많이 발생하죠. 이러한 탄소를 걸러줄 수 있는, 재활용할 수 있는 탄소 포식 기술 갖고 있는 기업이 에어레인입니다. 정확하게 만 칠천육백 원 어디 구간입니까? 자, 이 만 칠천 원 여기 보이시죠? 이 만 칠천오백 원부터 이 라인대들 상한가 폭등을 다 드실 수 있었다는 거예요. 대선 정책주뿐만 아니라 핵심적인 주도주도. 자, 우리 백 퍼센트 무료 슈퍼개미 소통방 상한가 가는 세력의 주도주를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에어레인 말고도 정책주로 어떠한 종목이 갔냐면 세명전기라고 있습니다. 상한가를 똑같이 갔죠. 장중 이러한 소식이 나왔어요. 세명전기 이재명 대선 출마 잘사니즘의 핵심 공약이다. 초고압 직류 송전이죠. 서해안에 초고압 직류 송전을 까는데 세명전기, 대원전선, 재룡산업 등을 일단은 말씀드렸어요. 자, 그렇지만 이 세명전기만 올라간 게 아닙니다. 전력 설비로 해당하는 전력주들, 사실 에이아이로 인한 데이터 센터에 빅테크들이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전력 설비주들 돈을 잘 벌고 있죠. 영업이익이 엄청납니다. 그런데 주가 하락으로 인한 하락분들을 갑작스럽게 전력주들이 정책주가 됐다는 것이에요. 자, 여기서 변화의 흐름들을 느낄 줄 아셔야겠죠. 기존 주도주뿐만 아니라 수급들이 이동해서 정책주, 자, 그리고 주가를 하락했다가 또다시 새롭게 정책으로 부각받는 전력 설비주들, 대선 정책의 흐름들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에 따라서 삼식이랑 같이 함께하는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에서는 실시간 정치 속보와 당일 급등 가능성이 높은 에어레인과 같은 상한가 종목군들을 딱 드릴 겁니다. 핵심적인 세력의 주도주로 상한가 시세 급등을 공략하실 분들께서는 자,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입장해 두셔야겠죠. 입장하는데 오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자, 세력의 주도주를 공략해서 계좌를 불려나가실 분들 제 영상 밑에 고정 댓글을 적어놨습니다. 자, 밑에 보이시는 해당 번호로 숫자 칠 번만 문자 보내주시면 자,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한 링크만 자, 우리 여러분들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따로 전화 같은 건 절대 드리지 않고요. 네, 링크만 받으신 링크로 클릭하셔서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입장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일 대 대선주 추가 투자 포인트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세종시 관련주, 기본주택 관련주, 지역화폐, 일자리까지, 저출산까지 아주 급등 랠리를 시원하게 펼쳤었죠. 자, 근데 오늘 기점으로 증시가 또 반등장에 들어서자 그동안 기술력이 있고 돈을 잘 벌던 기업이 주가가 많이 밀렸었습니다. 그러한 기업들이 갑자기 정책주로 부각이 됐다는 이슈를 받고서 에어레인을 필두로 한 탄저포집 기술 관련주들, 에코바이오, 에어레인, 자, 이러한 종목군들이 상한가를 갔죠. 에어레인 같은 경우에는 자, 소통방에서도 오늘 만 칠천육백 원에 잡아드렸었는데, 자, 또한 세명전기가 이재명 대선주로, 대선 정책주로 에너지 고속도로 정책주로 편입이 됐죠. 자, 이러한 소식이 나오자 갑작스럽게 전력주도도 급등 구간들을 보였습니다. 자, 상승하는 종목군들도 보시면 그린케미칼, 탄조포집이죠. 케이비아이 메탈, 전력주죠. 이스트에이드 에이아이, 한택, 엘엔지 수혜주. 자, 이렇게 상위 그룹의 정책주로 엮인 기존의 주도주, 많이 하락했었던 주도주들이 급등 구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는 기존의 정책 주도주들이죠. 뭐 지역화폐, 일자리, 일자리 창투사들이 오늘 순환매 형식으로 올랐었고요. 린드먼아시아, 대성창투. 자, 그리고 세종시 이전 관련주도 최근 많은 급등 구간들을 보였습니다. 저출산, 에이아이 정책. 그런데 기존의 정책주들이 어떠한 행태를 달았죠? 경고를 달자마자 또 시장에 크게 반등 시세가 나오자마자, 자, 오늘 소통방에서 말씀드렸던 새로운 정책주들을 제가 좀 요약을 해왔습니다. 간략하게만 보여드린 다음에 장이 끝나고 나서 좀 포인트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자, 대선 여야의 공통 핵심 탄소 포집 기술 정책주로 수혜를 받으면서 대장주로 에어레인, 그 다음에 따라오는 종목이 에코바이오, 그린케미칼, 켐트로스, 에코아이까지 탄소 포집 기술이 여야의 공통 핵심 정책주가 됐습니다. 또한 에어레인 같은 경우에 트럼프가 요구하는 알래스카 엘엔지 개발 프로젝트가 있죠. 요쪽에서 엘엔지를 채굴했을 때 탄소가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어레인이 엘엔지 수혜주도 되죠. 팔십 퍼센트의 탄소 회수 기술도 갖고 있다고 합니다. 대장주 에어레인이니까 오늘 소통방에서 추천 받으시고 가져가신 분들 상한가 시세 그 이상으로 급등 구간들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네, 수익 축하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소통방에서 말씀드렸던 소식 바로 어떠한 정책입니까? 여야를 가리지 않고 수도를 세종으로 이전시키려고 하고 있죠. 자, 그래서 계룡건설, 건설사죠. 거의 대장격으로 가고 있는데 최근에 제가 영상 안에서 말씀드렸던 카티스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자, 이 종목이 점상한가를 가면서 다음 주 민주당에서 행정수도 이전 정책을 발표하는 시기가 다가옵니다. 그때 이 모든 종목군들이 급등 구간들을 보일 텐데요. 오늘은 뭐 새만금 관련주 모엔즈까지 급등을 했죠. 우리는 다음 주 민주당의 세종시 법안, 행정수도 이전 법안이 발표될 때 급등 구간들을 줄 때, 자, 이 모든 종목군들 현재 구간에서도 급등 구간들을 보일 겁니다. 이때는 법안이 발표되고 모든 종목들이 경고에 달하게 되죠. 어느 정도 비중 축소 전략을 취하시길 권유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조정이 끝났을 때 다시 들어가면 좋다는 것이죠. 내일 또 이재명의 정책이 발표되는 시점, 그리고 다음 주에 민주당의 행정수도 이전이 법안이 발표되는 시점, 아직도 세종시 이전 관련주들은 상승 구간들을 보일 가능성들이 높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소통방에서 말씀드렸던 소식 뭐예요? 세명전기 전력주들이죠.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를 만든다고 해서 전력주들이 실적 대비 저평가 구간에 다 있었죠. 세명전기, 그리드위즈, 대원전선, 재룡산업, 엘에스그룹주, 그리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전력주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에이아이 산업의 데이터 센터가 활발하게 빅테크들이 투자함에 따라서 이천이십사 년부터 최고 실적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도 마찬가지죠. 역대급으로 빅테크들이 투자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전력주들이 이러한 실적 모멘텀으로 현재 하락한 구간에서 정책주 수혜 모멘텀을 받고 반등 구간들을 보인다고 보시면 좋겠죠. 또한 미 관세 협상 카드로 조선 엘엔지 쪽이 부각받을 가능성들이 있습니다. 어떤 특정한 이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 분명히 미국과 협상을 하게 되는 순간들이 오겠죠. 그때 한국에서 내세울 수 있는 카드가 바로 무엇이겠습니까? 조선과 엘엔지 쪽 협상을 할 것이에요. 조선주들도 다시 반등 구간들을 보일 것이고, 엘엔지 기자재 업체 동성화인텍, 태광, 성광밴드 같은 기자재 업체들과 그리고 최근에 급등 구간들을 보고 있는 알래스카 엘엔지 관련주들, 동양철관, 넥스틸, 휴스틸, 뭐 최근에 신규 상장주 한택도 눈여겨보이죠. 자, 그래서 증시가 반등하는 구간에 탄소 포집, 알래스카 엘엔지 수혜주, 또 여야의 공통 정책 수혜주로 대장이 에어레인으로 탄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세종시 이전 법안 제출을 앞두고 계룡건설 점상한가를 가고 있는 카티스 종목도 눈여겨보이죠. 자, 그리고 이번 오늘 새로 나왔던 에너지 고속도로 이재명의 정책, 전력주들 대장격으로 세명전기가 상한가를 갔고요. 전력주들도 반등 구간들을 지속적으로 보일 수 있다는 점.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번 대선 일정이 끝나고 나면 사실 조선주들이 대호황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한 번에 조정을 거친 다음에 삼십 년도 이상으로 슈퍼사이클이 나오고 있는 조선주, 또 엘엔지 수혜주들, 동양철관, 넥스트, 휴스틸, 세아제강, 한테까지. 자, 이 모든 종목군들이 정책주로 엮여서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또 최근에는 또 엘엔지 한국 온다고 하죠. 알래스카 주지사가 또 한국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 이런 부분들이 정치인들의 발언을 통해서 엘엔지 사업 활성화한다. 그러면 또 엘엔지 관련주들이 움직일 수 있겠죠. 기존 정책주들에서 변화의 흐름에 따라서 우리는 앞으로 투자를 이어나가야 됩니다. 실시간 소통방에서 핵심 종목군들, 기존의 테마주, 장세에서 정책주 외적으로도 주도주를 다 드릴 겁니다. 같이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를 주도할 핵심 주도주를 공략하실 분들께서 마지막으로 댓글 확인하시고 입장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또 삼식이는 추가 투자 포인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